우리는 8살 차이의 커플이고 이제 막 결혼해서 캐나다에 왔다. 캐나다에서 펼쳐지는 신혼여행 이야기.
아니 그 클리큐 호텔 아침에 식사하면서 팁 주고 싶다고 했더니 종이를 갖고 오네요? 5.0 썼죠? 사인하고. 그랬더니 50달러를 긁어버리고 5,000원이 5만원이 됐어요? 무슨 팁을 36달러짜리 먹으면서 50달러를 냅니까? 어떤 미친놈이? 어이가 없네.
나 진짜 짜증나. 지금 밥맛 또 떨어졌는데요. 5만 원 때문에.
50달러 안 긁혔고 일단은 여러분 저희가 오해가 있었습니다.
5달러는 안 긁혔어?
다혜가 50달러 결제됐다고 오늘 아침에 결제됐다고 해서 봤더니 어제 57이 아닌데? 오해가 있었습니다. 국제 전화해서 확인했는데 그거 deposit이라고 하네요.
어제 묵은 클리키 호텔에서 오전에 조식을 먹었는데요. 종이에 5.0달러라고 쓰고 제가 방 넘버 적어서 줬거든요, 팁으로. 알고 보니까 저희가 어젯밤에 호텔 deposit 50달러 냈는데 한국 시간으로 오늘 오전 결제건으로 뜬 거예요. 그래서 당연히 오전에 팁 냈던 5달러인 줄 알았던 거죠.
죄송합니다.
내가 5달러 팁 내려고 했던 건데 왜 50달러 긁혔냐 했더니 그게 아니라 deposit이었고 환불된다고 합니다. 예. 오늘 아침인 거라고 오해를 했어요. 그게 한국 시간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저희는 그렇게 오해를 풀고 캐나다에서 유명한 보우 호수와 페이토 호수를 보러 갔습니다. 가던 와중에 저 멀리 페이토 호수에 약간 그 푸른빛이 보이더라고요. 바로 내려서 한참 쳐다보고 다시 갔어요.
약간의 페이토 호수가 보여서 찍으러 왔습니다. 어우 씨, 난리 났다 진짜. 너무 멋있다. 한번 보여드릴게요.
반응이 없더라고요. 다시 또 출발을 했고 우리가 도착한 곳은 바로 보우 호수입니다.
아, 바람 어마어마하게 부네. 파도 치는 걸까? 아, 차가워. 엄청 차가운데? 여기는 보우호수입니다. <laughs> 신나? 추운데 신나지? 미쳤다 진짜. 와, 씨. 가자 이제.
완전 겨울이네. 눈이 와 이렇게 와 있어. 페이토 레이크로 가고 있습니다.
응?
매우 춥습니다.
아! 여보, 어쩐지 너무 춥다 했어.
왜?
히트텍이 아니야.
그냥 티야?
그냥 검은 티야.
장난하나 진짜.
<laughs> 와. 아, 그냥 티였네. 아, 어쩐지. 아.
우와, 미쳤다 진짜. 올라갈까요?
네.
갑시다. 아, 페이토 화장실 fucking toilet입니다. <laughs> 김대씨 어떻습니까?
Fucking toilet.
기마 자세로 썼다면서요?
<laughs> Fucking이었어요, 진짜.
아, 진짜 손댈 거 하나도 없고요. 그냥 들어가지 않는 게 나을 수도 있는데.
완전 완전 별로였어요.
그러니까.
안녕.
안녕.
우리는 이렇게 로키의 첫날 존스턴 캐년, 보우 호수, 페이토 호수를 보고 이제 밴프로 갈 거예요. 너무나 멋진 풍경을 보며 가보겠습니다.
525,600 minutes, 525,000 moments, oh dear. 525,600 minutes. How do you measure a year?
나
In
간.
네, 나를 있잖아, 오빠.
daylights, in sunsets, in midnights, in cups of coffee, in inches, in miles, and laughter and strife.
여기에 노선에 맞춰서
In 525,600 minutes, how do
여러분, 밴프 진짜 좋아요. 마을이 정말 스위스스러워서 예쁘고 먹을 것도 많고 사람도 많고 뭔가 걸으면서 시간 가는 줄 모르고 계속 걷게 됩니다. 저희는 밴프에 숙소를 마련했고 여기를 거점으로 여행했어요.
이거 다 모자이크 하면 큰일 나겠다, 이씨. 스타벅스 들어가시죠.
수박만 가네. 근데 수박 말고 좀 다른 카페 가봐야 되는 거 아니야?
근데 이 치즈가 쫄깃쫄깃하다니까?
치즈가 맛있다. 응.
응. 쫄깃쫄깃해. 근데 푸틴이 약간 짭조름한 맛이라서 괜찮네요.
고기 들어간 걸 먹어보겠나? 맛있네.
근데 여기 와서 감자 진짜 많이 먹지 않냐? 캐나다 와서.
푸틴이래.
푸틴이 뭔지 알아?
캐나다. 푸틴 대통령?
푸틴은 바로 대통령입니다, 여러분. 푸틴 대통령.
우리는 이렇게 즐거운 저녁을 먹고 하루를 푹 쉬었어요. 다음날 또다시 캐나다의 멋진 것들을 만나야 하니까요. 다음 화에서 인생의 가장 황홀했던 순간 카약 타기가 있습니다. 또 봐주실 수 있나요?